구독, 좋아요.
보시면요. 어, 리얼미터가 월요일날, 이번 주 월요일날 보도가 된 그런 내용을 보시면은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칠일까지 전국 십팔 세 이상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리얼미터가 조사를 했는데 남녀 천사 명 대상으로 했는데 정당 지지도 조사 결과 이십 대 민주당 지지율은 이십오 점 오 퍼센트, 국민의힘 사십이 점 이 퍼센트, 개혁신당 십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어요. 민주당이 이십오 점 오 퍼센트에 그친 겁니다. 그리고 어, 의석이 세 자리밖에 안 되는 개혁신당과 이십 대 청년 지지율이 거의 뭐 비슷해요. 이 정도면은 십일 점 일 대 이십오 점 오. 민주당의 지지율, 집권 여당인, 그리고 백팔십 석이 넘는, 넘나요? 백칠십 몇 석인가요?
뭐 선거연합으로 치면 뭐 조국혁신 다 같이 치면 백팔십 석이 넘죠.
아무튼 네네네. 아무튼 과반 의석을 넘게 가지고 있는 민주당이 이십 대 지지율이 유독 낮다는 거예요. 청년 지지율이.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과거에 뭐 젠더 이슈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더더욱 낮아지는 건 방금 얘기했던 부동산 문제가 가장 청년층에게 직격타로 오기 때문입니다.
음. 어.
그러니까 아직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던 젊은 층들은 지금 이제 이 민주당의 부동산 정책으로 인해서 본인들이 어떤 자산을 불려나갈 수 있는 기회를 송두리째 빼앗기고 평생 월세 노예로 살게 된 거예요.
네. 어. 근데 월세도 지금 높아지고 있잖아요.
실제로 백만 원도 지금 넘는 데가 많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십 대 때 한 십 년 전, 몇 년 전쯤에 월세를 살 때나 오십만 원이면 꽤 좋은 서울에서도 집에서 살 수 있었어요.
어. 맞아요. 서울에서 오십이면 샀어요. 예.
근데 지금은 기본이 백만 원, 뭐 칠십만 원 이런 데는 좀 안 좋은 집, 낙후된 집에 가야 한 칠십만 원대로 살 수 있고, 그러니까 자산을 형성할 수 없는 거죠.
어. 예. 예. 어.
그러니까 이전에 있었던 이전 세대들은 대출을 이제 저금리로 받을 수 있어서 그 대출금을 자기가 갚아나가면서 재산을 형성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대출 다 묶어버리고 그러면은 우리는 결국에 월세 또 전세 같은 것도 이번 전세 대출도 가-, 함께 규제가 들어갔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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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럼 전세도 힘들어졌으니까 월세 살아야 되는데 월세 가격은 이제 뭐 여러 가지 규제들 때문에 집이 계속 묶이니까 월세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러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냥 내가 과거에면 은행에게 대출금을 받아서 내 자산을 형성할 수 있었던 금액들이 월세로 다 빨려 나가는 거예요.
음. 예.
그러니까 이분들은 야, 네가 열심히 일해갖고 돈 벌어가지고 집 사라는 말이 완전 허무맹랑한 얘기를 만들어버린 거죠.
음. 음.
정책적인 실패로 인해서.
음.
여기에서 오는 비토하는 정서가 커지는 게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비토 정서들. 그렇게 보시면은 여기 이거 크게 화면 좀 띄워주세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 뭐 이 수치를 보시면 됩니다. 네, 지금 뭐 국민의힘 사십이 점 이, 민주당 이십오 점 오, 개혁신당 십일 점 일, 진보당 일 점 사, 조국혁신당 영, 영 점 육인데 자세한 내용은 중앙선거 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되는데요. 자, 다음 이슈로 좀 넘어가 볼게요. 결국에는 저는 이런 것들이, 네, 이 사진은 다음에 쓸 거고요. 네, 지난 문재인 정권 때부터 쭉 이어져 온 뭐 이 이슈별로 조금의 디테일한 차이는 있지만은 청년들이 민주당을 비토하는 것은 공통점입니다.
네.
더욱더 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동덕여대 사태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지금 동덕여대 사태 관련해서 주간조선이 삼 일 전에 쓴 기사가 있는데 그 기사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나오니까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지난 대선 토론 때 이준석 대표가 이렇게 말을 했죠.
네.
당시 그 후보가 민주당이 동덕여대 폭력 사태를 옹호한다라고 지적을 하니까 그 당시 이재명이 이렇게 말했어요. 국회의원들이 조정해서 고소를 취하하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한다. 다만 뭐 그 과정에서 위협적이거나 권력을 남용하거나 그러면 안 되지만 뭐 이런 코멘트를 덧붙이긴 했는데, 저는 이 멘트가 문재인과 이재명 정권이 청년들의 이 민감한 이슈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크게 다르지 않구나 라는 인식을 받았거든요.
예. 저도 동의하고요.
예.
실제로 이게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게 학교 측은 동덕여대 사태에서 일방적인 피해자입니다.
네.
그것 때문에 수업을 하지 못했고 본인 이제 가지고 있는 건물과 재산이 다 파괴된 거죠.
얼마나 많은 손해를 입었어요. 예. 예.
실제로 그걸 이제 원상복구하는데 그 당시에 뭐 이십억 정도 뭐 그 수치 추산 각자 다른데 뭐 십몇 억에서 이십억 정도의 수치의 피해를 입었고 그걸 원상 복귀하기 위해서 드는 비용이, 그리고 그게 뭐 유성락화 이런 걸로 한 거라서 시간이 지날수록 착색이 더 들어가요.
음. 예. 네네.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사실 복구 비용이 더 듭니다.
아, 그래요?
안으로 스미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은 사실은 수십억 정도의 피해를 입은 상태라고 보는데 이게 국회의원이 이런 걸 뭐 조정을 해가지고 고소를 취하게 했다는데 그럼 피해자가 그 조정을 받아들이려면 뭐가 있어야 되잖아요.
음. 음. 뭐 와야죠.
가해자가 처벌이 됐든지 아니면 내가 가해자의 처벌을 포기할 테니까 이걸 뭐 복구할 수 있게 해준다든지.
어. 지원금.
그러니까 아, 지원금, 그럼 지원금도 문제죠.
음.
그러니까 뭐 거기에서 대신에 보상을 받을 수 있게 해준다든지. 근데 학교 측은 아무것도 받은 게 없어요.
어.
피해자도 처벌 못했고 배상도 못 받았습니다.
예.
그럼 이게 조정안을 받아들일 사-, 받아들일 조정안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가 지금 무슨 범죄 피해를 받았는데 갑자기 국회의원이 나한테 불러가지고 야, 너 이거 고소 취하해라.
음.
왜요? 그러니까 이게 뭐 사회 문제니까 내가 조정을 좀 하려고 그런다.
좋게 좋게.
아, 그러면은, 그러면은 저는 좋은 점이 뭔가요?
예.
너 그거 안 하면 내가 네 회사 감사할 거다. 이거잖아요. 실제로 그 증언이 나왔어요. 그 불렀던 국회의원의 그 보좌관이, 보좌관인지 비서관이 이거 교육감이랑 얘기가 됐다.
예.
이거 소송 취하 안 하면 우리가 뭐 정밀 감사를 하겠다.
어.
이런 발언을 했다는 그 얘기하신 조선 거기 기사에 나오거든요.
거의 협박이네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직권남용 협박을 한 거예요.
어.
그리고 만약에 여기서 야 대신에 그러면 그거 가-, 그 때려부신 애들한테 받지 말고 뭐 나라에서 뭐 어떻게 뭐 예산 배정해가지고 복구해 줄게 라고 했으면 이것도 이거대로 문제죠.
어. 음. 그렇죠.
왜냐면은 어떤 폭력 사태를 일으켜가지고 배상 책임이 있는 사람들한테 배상을 안 물고 나라 돈으로 메꿔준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쉽게 얘기하면 내가 어디 가가지고 사람 때렸는데 갑자기 나라가 내 대신 합의금 내준 거예요.
어.
국민 세금으로.
어.
말이 안 되는 일을 저지른 거죠. 뭐 그거는 뭐 어떤지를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이게 공정하지 못한 일이죠.
어. 네네.
아까 전에 우리가 그 지금 항소 포기 사건 또 얘기했을 때 제가 이게 왜 법무부 장관 탄핵까지 가야 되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이게 어떤 국가 권력이 정치 권력이 개입을 해서 어떤 사건을 고소를 못하게 한 거잖아요.
예. 음.
동덕여대도 전 똑같다고 봐요.
어.
이 고소를 취하하게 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사법부를 무력, 이제 어떤 사법 시스템을 무력화시킨 거죠.
네.
그런데 이제 피감기관 입장에서 국회의원이 직접 불러다가 그렇게 을러대는데 거기다가 아닌데요, 저희는 이거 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까? 그래놓고 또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조정한 거다.
조정.
예, 아까하고 똑같죠.
조율한 거다.
예, 아까하고 똑같죠. 나는 지시를 한 게 아니라 의견을 말한 거다.
어. 어, 의사 표현한 거다.
어, 나는 여기를 압박한 게 아니라 조율을 한 거다.
어.
근데 조율이면은 학교 측에서도 뭔가를 얻은 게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학교 측 얻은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
자기가 피해자인데도 아무것도 얻지 못한 합의서에 도장을 찍어야 되는 거는 강압과 폭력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강압하지 않았다라는 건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거죠.
음. 어.
그런 게 뭐 세부 사안이 밝혀지지 않았으니까 아직 수사가 되지 않았으니까 너 그런 식으로 말하면 안 된다? 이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
어. 자, 그렇죠. 예, 동덕여대 이슈에 대해서 좀 잊은 분들이 지금 한 일 년쯤 돼가나요? 일 년쯤 돼가는 것 같은데 사실 이 동덕여대 이슈는요 쉽게 잊혀지면 안 됩니다. 어, 계속 저희도 펜앤마이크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이 좀 필요한, 왜냐면은 청년들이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이슈에 단순히 뭐 이제 동덕여대 학생들이 학교 건물 때려 부셨다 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여러 가지 요인들이 얽혀 있고 또 정치권과도 이렇게 지금 뭐 잡음이 나오고 있는 것이 말이 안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욱더 많은 네, 관심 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음. 실제로 뭐 한마디만 더 덧붙이면 이게 저는 정말 나중에 정권 바뀌고 수사 특검을 해야 되는 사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저 개인으로서는.
어.
왜냐면 이런 게 만약에 반복이 되면 다른 데로 번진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음.
예를 들면 뭐 어떤 노조라든지 이런 데서 자기들이 이제 뭐 어떤 회사 측에 요구를 하기 위해서 회사를 다 때려 부셨어요.
음. 음.
근데 그래갖고 회사 측에서 거기에 대해서 뭐 배상을 요구하고 폭력 사태에 대해서 고소 고발을 했는데 국회의원이 불러다가 이거 너네 적당히 고소 취하해라.
음. 음. 좋게 좋게.
어 근데 그럼 회사 측에 그럼 저희 손해 본 건 어떡합니까? 그럼 너 감사할 거다. 이러면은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안은 단순히 동덕여대 사태라는 폭력 사태에서 그걸 정치권에서 무마시키기 위해서 직권을 남용한 사건이라고 저는 봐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음. 아. 네, 현정님이 어, 저희 딸이 작년 이십 대 동덕여대 진짜 난리였어서 잘한다고. 예, 그렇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만 더 저희가 다뤄보려고 하는데 이거 보시죠. 여러분들 지금 또 잊혀지고 있는데 이것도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양부남 민주당 의원이 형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는데 이게 뭐냐면은 특정 국가 혐오 발언 사회 갈등을 부추긴다라면서 제한 이유를 든 혐오 사례가 혐중 집회밖에 없어요. 혐중. 저는 이 혐중이라는 표현도 웃겨요. 반중입니다. 혐중이 아닙니다. 무작정 뭐 이유 없이 혐오하는 그런 게 아니에요. 오늘도 뉴스 보니까 경복궁에 그 중국인들이 막 대변을 쌌다는데 중국인들이 예? 경복궁에요. 이거 말이 됩니까? 지금 그래서 중국인 욕하면 징역하는 게 말이 되냐? 근데 여기서 또 많은 국민들이 우려하는 게 이거 빌드업 아니야? 나중에 아니 차별금지법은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음.
굉장히 좀 우려스러운데라는 반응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법안은 말이 안 되는 법안입니다.
예.
절대 통과돼서는 안 되는 법안이고요.
예.
아니 우리가 어떤 국가를 비판하였다고 해가지고 형사법으로 처벌을 하겠다라는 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음.
일단 예를 들면 그게 뭐 비단 중국뿐만 아니라 그렇다면은 뭐 과거 뭐 민주당에서 노노 재판했던 사람들도 다 처벌하겠다는 건데, 근데 저는 사실은 뭐 노노 재판한 사람들 비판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 사람들이 형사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음. 그렇죠. 예.
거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중국에 대해서 특히 중국은 지금 우리나라에게 정치 안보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위협이 되는 국가예요.
음. 음.
근데 뭐 이게 선의의 경쟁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뭐 어떤 기술을 빼간다든지 아니면 우리나라한테 뭐 한학령 같은 걸 써가지고 우리나라 경-, 기업들을 압박한다든지, 그러니까 어떤 정치 권력을 이용해서 저쪽에서 굉장히 적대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음. 예.
그런데 우리가 뭐 어떤 국가 외교관이 뭐 예를 들면은 외교 석상에서야 뭐 그럼에도 그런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국민들이 그냥 비판하겠다는 것까지 법으로 처벌하겠다? 이거는 너무 이상한 얘기거든요.
그렇죠. 어.
만약 이게 만약에 법으로 처벌을 돼야 된다고 하면 지금 민주당에 있는 수많은 의원님들이나 이재명 정권에 있는 분들 젊으셨을 때 다 반미시위 하셨던 분들인데 그분들 만약에 그러면은 정말 그거 잘못됐다라고 사과하시고 그 우리 이거 처벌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고 거기에 대해서 소급 적용 안 되니까 처벌 안 받으시겠지만 어, 난 이게 정당하다 생각하니까 저를 처벌해 주십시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음. 예. 음. 어.
없잖아요. 그리고 이 혐중이라는 말도 그냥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민주당 당대표가 음. 과거에 어땠습니까?
아, 유명하신 분이었죠.
미국 대사관저에 사제폭탄이랑 화염병을 가지고 들어갔던 사람이에요.
예.
근데 그 사람한테 우리가 현미 시위했다고 안 하잖아요. 반미 시위했다라고 하잖아요.
반미 시위했다. 예.
그런데 지금 어떤 <laughs> 시위대가 뭐 그 사람처럼 신나를 부르고 불을 지르려고 하기를 합니까? 그런데 거기에다 혐오라는 표현을 붙이는 거는 말이 안 되죠.
어.
이거는 그냥 반중 시위인 겁니다. 반중 시위. 근데 이제 이 시위가 뭐 온당하냐 아니냐에 대해서는 뭐 각자 의견이 있을 수 있어요.
예. 예.
내가 생각했을 때는 뭐 중국이 아무리 싫어도 그걸 뭐 싸잡아서 다 욕하는 게 말이 안 된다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건데, 왜 하필이면은 우리나라가 흔히 얘기하는 수많은 반미 시위, 흔히 얘기하는 반일 시위 이런 거 있었을 때는 한 번도 붙지 않았던 혐자가 왜 여기에만 붙는가, 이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따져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렇죠. 어.
그래서 저는 혐중이라 시위라고 라벨링을 자꾸 붙이려는 저쪽의 언어에 동의해 줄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음.
그냥 반중 시위입니다. 반중 시위.
지금 뭐 특히나 엠비씨가 툭하면 혐중 혐중 막 그래요. 저는 엠비씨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엠비씨.
그러니까 엠비씨는 저는 공영방송으로서의 역할을 이미 잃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거기 이제 보시면 대선 정국 끝나고 뭐 대선 정국 때나 이럴 때 클로징 멘트 멘트 같은 거 보세요.
예.
아 저는 이거 뭐 어디 북한 <laughs> 조선노동당 방송인가. 그러니까 걔네들이 뭐 북한을 찬양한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어떤 인물에 대한 논평을 옛날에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전땡뉴스 같은 느낌으로 항상 마무리 멘트가 굉장히 어떤 공정성을 지키지 않더라고요.
어. 예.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이 또 여기서는 또 혐중 혐중 하고 있고, 그러니까 좀 야, 진짜 좀 스스로의 어떤 공영방송이란 체면과 위치를 좀 지켜주십사 합니다.
음. 어. 자, 그렇죠. 뭐 지금 뭐 명선님도 오늘 뭐 금요일 금요 금요 비대위 네, 보고 오신 것 같은데 그렇죠. 사실 뭐 저희도 어 근데 저희는 그런 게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펜앤마이크는 가끔 이제 민주당 측 패널 뭐 선거철에 이렇게 불러서 하는 경우도 있긴 한데 저는 제 방송은 안 부르고 싶어요. 왜냐면은 아 저 개인적으로 왜냐면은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그분들 뭐 본인들 위치가 있고 뭐 좀 당이 민주당이다 보니까 억지로 쉴드 쳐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그런 거 아는데 저는 듣기 싫거든요, 그런 거.
그러니까 이제 저 입장에서 방송을 이제 하다 보면 민주당 패널분들도 많이 보잖아요.
예. 음. 음.
그러면 솔직히 민주당 패널들도 그 다 알만한 사람들인데 자기가 헛소리한다는 거 압니다.
음.
그런데 <laughs> 문제가 그 사람들 입장에서 그거를 공-, 방송에서 하면 자기 당 이제 흔히 얘기하는 코어 지지층들에게 공격을 받고 본인의 입지가 휘날리니까.
네. 어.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그 검사들한테 책임을 물면 안 된다.
예.
그 뭐 그 사람이 예를 들어서 정말 영적으로 항명을 하고 할 수도 있겠지만 보통 그러지 못한다는 것처럼 그 사람들도요 솔직히 다 알아요.
음. 음. 다 알아, 다 알죠?
예, 다 알아.
예.
자기들도 뒤에서는 아유 이번 뭐 부동산 대책 진짜 와 왜 이러냐 막 이러 해요.
사석에서는 예. 그렇죠.
근데 이제 방송 나가서는 그렇게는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 사람들도 그 뭐 양심을 어느 정도 판 건데 뭐 그거는 이제 개인의 어떤 작은 부분이고 큰 거는 결국에 그 사람들을 그렇게 내몰고 있는 민주당이라고 하는 당의 정서, 그 어떤 결정 구조, 이 사람이 양심적인 얘기를 했다, 자, 본인들의 어떤 실드를 제대로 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 무지성으로 공격하는 그런 팬덤 문화, 이런 데에 저는 비판의 방점이 찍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예. 선택이죠. 어. 그리고 선택이죠. 예. 개딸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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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는 애초에 뭐 저는 그런 걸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저, 적어도 제 방송에서는 앞으로도 부를 계획이 없습니다. 앞으로도 부를 계획이 없다는 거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느덧 시간이 이렇게 지났는데 예, 문성호 대변인 어, 지금 목 상태가 많이 어, 제가 옆에서 듣기로는 안 좋으신 것 같아요. 또 어, 박민영 대변인도 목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같이 박민영 대변인하고도 방송을 많이 하다 보니까 제가 좀 옮은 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아무튼 제가 오늘 좀 목 상태가 안 좋게 방송을 진행해서 들으시기 좀 불편하셨을 것 같아서 좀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옮은 거예요? <laughs> 예. 네. 네. 예, 어, 박미, 아, 문성호 대변인 어, 쾌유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또 많이 기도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어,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서 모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